오늘은 파우더 게임을 해볼게요. 자, 편집에서 여기서 폭탄이 있는데 이 폭탄을 용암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? 아무것도 안 납니다. 일단 먼저 금속은 너무 안 좋으니까 그냥 파프로 이거 만들어야겠어요.
근데 난 걔들 없잖아.
여기다가 이렇게 만들고요. 이렇게 해요.
걔들 아직 어린데.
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요.
걔들 봐야 되잖아.
물을 이렇게 뿌리면 자, 이게 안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게 엄청납니다. 그리고 이걸 엄청 많이 하면 저게 엄청 들어갑니다. 이야, 계속하면 물론들이 좀 많아집니다. 물론들을 이만하게 소환하면 좀 많이 많아집니다. 엄청 많아져라! 야! 야! 엄청 많아지고 있네요. 근데 왜 이렇게 별로 없어지지?
간신히 행복해지나 싶어요.
다시 갈게요. 여기다 이렇게 소환하고요. 이렇게 소환하고요. 자, 여기서 그냥 불을 해볼게요. 불. <laughs> 자, 여기다가 용암을 하면 용암이 들어갑니다. 우와, 여러 가지 다 들어가네, 진짜. 우와! 여기까지 있는데 니트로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니트로는 뭐자요? 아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세요. 자, 일단 삭제가 아니라 추가로 없애버리게요. 이거 귀찮은데 완전.
그래도 전 이 드라마 남여도 보면서 설레고 좋았어요. 드라마 여주의 삶이 이만큼 응원받기가 힘든 것 같아요.
자, 일단 먼저 이쪽으로 한번 해버리고요. 이렇게 슥싹슥싹 해버리게요.
진심으로 응원했고 행복한 모습으로 끝나서 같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동윤, 어쩜 그렇게 짠돌이야? 보기랑 너무 달라. 세상에, 길거리 음식을 대충 페이에서 먹재. 나 현금 없다니까 계좌 이체해달래. 야, 그래도 너 100만 년 만에 만나는 남자 아니니? 그냥 만나봐.
드래그는 이렇게 가로로 들어서 딱 할 수 있어요.
아니, 나더러 개념이랑 서랍 개념이 다 그리고 신상 들어갔을 때
곤욕 따바
그걸 왜 아니, 남자들 단체로 다 미쳤어.
이야 타 돌진 좋다.
왜 난 고복한 야, 짜증나는데.
우와, 이거 들고요. 이거 들고 우와 해가지고 한 번에 빵!
아니,
자, 타! 펜을 한번 해볼게요. 뭐예요, 펜? 돈 다 들었다.
두 사람 그렇게 미워요?
돈 다 들었는데 안 되네요.
아니, 미운 게 아니라 그런 걸 할 거면
뭐야, 이거? 개미가 안 나와? 아, 저 0이 됐네요. 저거 0이 되면 안 돼요.
너 혼자만 잘 될라 그러냐?
저게 없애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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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버려.
그렇게 내가 혼자 다 너 너무 칭찬하고 미워하지? 진짜 그런 말 없었어. 아, 엄마가 자꾸 그러니까 잠깐만 그런 거야.
네이스! 참 바이러스를 이따마게 소환할까요?
진짜 하나도 안
아니에요. 저 삭제할게요.
가끔 있는 집이 입양처럼 조금씩은 변해가는 것 같기도 하다.
좀 웃기만 되고.
두 사람 엉뚱한 짓 하다 걸리면 진짜 의절이야. 자, 아, 배우 신지연 사인 다 갖다 달라며. 너무 고마워.
일단요.
야, 이런 건 벽에다 딱 붙이고 해야 좀 있어 보이지.
도로.
남자 주인공 사인은?
아, 맞다. 이거 안 되지.
두 사람 다 심쓰고 접고 조용히 살아 이제. 응. 응. <laughs> 봐, 안 혼내줄 거겠지? 네가 언제 그런 말 했어? 아, 내가 복희 언니한테 싹싹 빌어서 이 집 싸게 들어온 거니까 다 내 덕인 줄 알아?
답답하고 복잡할 땐 레이스를 외쳐봐. 답답하고 복잡할 땐 레이스를 외쳐봐.
이제 자기가 나한테 얹어 사는 거니까 잘해.
레이스.
내가 진짜 돈은 땀만 좀 먹고 말라는 복희 언니만 믿고 자기랑 의리로 살아준다.
자, 기다려. 자, 갑니다요.
것만 열심히.
우와!
애는 키워야 계좌입니다.
자, 여기에다가요.
내 자식아 노래.
일단 여기다가 엄청나게 용합니다.
순대 씨는 내 입만 뻥뻥.
이거 진짜 그건 것 같아요. 어떤지 알아요? 바로 화산, 산, 산, 산.
그래도 파트너 있어야 되니까
꽁꽁꽁꽁.
추임새만 넣으면서 뻐끈뻐끈 그것만 해요. 이것도 망할 것 같은데. 너 자꾸 그럴래? 너 나가.
다 지우고요.
그동안 진짜 많은 메인 작가님 모시고 일했는데 작가님 같은 메인은 처음이에요.
일단 이거를 이렇게 소환한 다음에요.
동생 사고 쳐서 고민이었는데 급여 2배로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전 이제 다른 데 안 가고 박스토리에 뼈를 묻을 생각인데 괜찮죠? 당연하죠. 보조 작가님 덕분에 무사히 마쳤어요. 나 혼자 어떻게 할 수 있었겠어. 안 그래요? <laughs> 진짜 고마워요. 그럼 다음 수목은 19금으로 한번 해볼까요? 완전 진한 거? 인생의 어려움이 끝날 수는 없는 것 같다.
일단 번개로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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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
그때 그 수업을 몰래 몰래 엄청 들었어요. 주민센터. 몰래 몰래라면 뭐 이렇게 청소하면서 유리창 너머로 슬쩍?
완전 날리고 나가 날리고 나서 날리고 나고 날리고 나서.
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아마 이게 마지막 메일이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개미. 우와, 모든 개미.
뭐예요?
우, 개미가 다 말아에 날아가다.
아, 나 미국서부터
쏘, 오늘 영상 끝.